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눈을 뜨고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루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주신 것, 그 자체가 주님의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밤새 저를 지켜주신 주님의 보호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 숨결과 건강과 마음을 붙드신 분이 오직 하나님이심을 이 아침에 다시 기억합니다. 성경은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 주님, 이 말씀이 오늘 제 삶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가 선택이 아니라 삶의 숨결이 되게 하시고, 생각할 때마다, 숨 쉴 때마다, 걸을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감사로 채우게 하옵소서. 눈앞의 일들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친절을 나누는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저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생각을 지켜주시고 감정과 마음을 평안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기쁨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로 시작하여 감사로 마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이 아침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제가 아니라 주님이 오늘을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선하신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